삶의 자리, 내가 몸담고 있는 그 자리에서 나는 하나님 세우신 제사장이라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내가 있는 모든 곳에서 예배하는 일들이 더 많아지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정말 하나님 내게 베푸신 이 귀한 은혜를 늘 생각하고 살아가야 합니다. 어떤 죽음을 앞둔 사형수가 완전히 사면을 받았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갚을 수 없는 걸 탕감받았기 때문에, 내 목숨 언제 끊을지 모르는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면제를 받았기 때문에 남은 기간 잘못해줬던 사람들 잘해주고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기쁨을 가지고 모범수로 살아가겠죠. 그럼 우리가 그런 존재가 아닐까요? 갚을 수 없는 빚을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탕감받았습니다. 우리를 하나님이 택하셔서 너는 내 것이다, 택한 족속으로 세우시고요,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시고요, 거룩한 나라요 그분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주셨습니다. 그렇게 갚을 수 없는 빚을 탕감받은 우리들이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나를 왜 택하셨는지 그런 정체성도 잃고 목적도 잃고 왜 살아가는지 방향도 모른 채 우리가 살아간다 그러면 탕감받은 사형수보다 못한 자들이 될 수 있다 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, 그 하나님의 은혜는 크고 놀라운 은혜입니다. 그 은혜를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 은혜를 자랑하고 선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. 왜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고 제사장 삼으시고 거룩한 나라 소유로 삼으셨는가? 우리를 어두움에서 건져내서 불러내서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분의 이름을, 그 아름다움을 선포하고 선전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좋은 일이 생기면요, 그 입 다물고 있기 참 어렵습니다. 힘들죠. 소식이라는 게 뭔가, 뉴스라는 게 왜 뉴스가 되는가? 그게 자꾸 입이 벌어져가지고 전파되니까 소식이 되고 뉴스가 되는 겁니다. 말하지 않으면요, 그건 비밀입니다. 비밀. 복음은 비밀이 돼서는 안 됩니다. 복음은, 복된 소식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, 우리의 입을 통해서 선전해야 돼요. 하나님 왜 우리를 세우셨? 좋은 선전자가 되라고. 이 소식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선전하라고, 광고하라고 우리를 세우신 거예요. 선교에 앞장서는 교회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고, 내가 어디 있든지 나는 하나님이 제사장과 같은 왕 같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부르셨지, 내가 교회 안에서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어디에서든지 예배하는 사람이지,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선교적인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이고 모일 때 그럴 때 교회가 선교를 정말 진정으로 깊이 있게 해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주신 귀한 것, 이 복음을 입을 열어 증거하고 삶으로 증거하고, 그래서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, 아니 내 지역에 사는 어떤 사람이라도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겠습니다. 한 주간도 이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